사랑을 낭비하지 마세요. 누군가에게 사랑받는 일을 당연시해서 시큰둥해지거나 오만해지는 사람은 사랑을 낭비하는 사람입니다. 만약 지금 그런 사람과 사랑하고 있다면 그런 행동 때문에 상처받거나 아파할 필요가 없습니다. 더 많이 사랑한 것은 잘못이 아닙니다. 오히려 사랑을 제대로 받을 줄 모르는 것이 어리석은 일이지요. 더 많이 사랑하는 일은 정말 아름답고 행복한 것입니다. 상대가 그 사랑을 잘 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. 제대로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기에 앞으로 더 좋은 사랑을 할 기회가 많을 테니까요. 사랑하는 모든 순간에 충실한 사람은 결코 소중한 시간을 헛되이 낭비하는 법이 없으니까요. 루루엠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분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루루라는 강아지를 한 마리 키우면서 홀로 지내는 이십 대 후반 여성이라고만 알려주셨는데요. 이 글을 많은 분들하고 함께 듣고 싶다고 좀 잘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라는 메시지를 남겨주셨어요. 루루에미님 감사합니다.
어, 신청곡도 없으셨어요. 굉장히 쿨하게 이 사연, 내가 원하는 것을 나도 모를 때 중에서 전승환 작가님의 책에서 발췌한 글이라고만 써주셨는데요. 사실은 사랑을 낭비하지 마세요 라는 이 글을 제가 누군가에게 좀 읽어달라고 이렇게 준비를 했던 글이었는데 짬이 맞지 않아서 결국은 어, 제가 또 읽게 되었습니다. 뭐 글을 읽어드리는 게 싫어서가 아니라요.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다른 목소리에 저보다 더 괜찮은 음성을 가지신 분들, 어, 혹은 그 사연에 좀 걸맞게 읽어주실 만한 분들을 제가 이렇게 찾았었는데 뭘 하다가 이렇게 놓쳐가지고 결국은 제가 읽어드리게 되었는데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누군가에게 사랑받는 일을 당연시해서 시큰둥해지거나 오만해지는 사람은 사랑을 낭비하는 사람입니다. 라는 말. 저의 지난날의 모습이 떠올라요. 저는 그런 시간들을 참 많이 낭비했던 것 같아요. 음, 십 대 때 기억도 이렇게 선명했던 저한테 이렇게 사랑을 많이 보여준, 음, 선생님이나 또는 친구들 또는 아는 언니 오빠 이렇게 많았던 것 같고요. 이십 대를 넘어서서도 꾸준히 저한테 이렇게 애정을 보여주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어, 제 마음 표현을 좀 잘 못하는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나 남녀의 사랑에 대해서는 믿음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일시적 감정이야 라는 생각으로 저에게 많은 애정을 보여주셨던 분들한테 제가 참 <laughs> 지금 생각해보면 참 참 참 참 나쁘게 행동하지 않았나. 뭐 직접적으로 상처를 줬다기보다는 받아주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음, 뭐 가정교육상에서 이렇게 저희 부모님이 저를 너무 심하게 단속하시고 몇 시까지 들어와야 된다는 통금이며 그걸 어겼을 때 받아야 되는, 감수해야 되는 여러 가지 저한테 상처로 남아있는 것들 때문에 특히 남자와의 어떤 사랑이라는 그런 거에 있어서는 굉장히 인색하고 보수적이고 그랬던 것 같은데 마흔이 지나서 지금 그 시간들 되돌아보면은 후회가 돼요. 이제서야 후회가 왜 되는지 모르겠어요.
그때 제가 그런 자연스럽게 온 마음들을 좀 잘 받아들이고 사랑을 낭비하지 않았더라면 지금의 저는 좀 다른 여성으로, 사람으로 이렇게 성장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그리고 또 저처럼 이렇게 공주병 안말기까지 가서 완치를 했다고 해도 아직 그 기질 같은 게 남아있는 경우를 많이 보고요. 뭐 공주병만 그런 게 아니라 왕자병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나이에 상관없이 자기 마음을 표현하는 것에 굉장히 서툴러서 결국은 정말 기적처럼 만난 사람과의 인연도 균열을 일으키고 그 사랑이 부서지는 그런 걸 보게 됩니다. 참 안타까운 일이죠. 하지만 더 많이 사랑하는 일은 정말 아름답고 행복한 것입니다. 상대가 그 사랑을 잘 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. 제대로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기에 앞으로 더 좋은 사랑을 할 기회가 많을 테니까요. 사랑하는 모든 순간에 충실한 사람은 결코 소중한 시간을 헛되이 낭비하는 법이 없으니까요. 굉장히 많이 와닿는 구절이네요. 루루에미님께서는 저한테 신청곡을 안 주셔서 제가 어, 어떤 곡을 선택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요즘에 제가 좀 꽂혀있는 곡이 있어요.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곡이기도 해요. 우선은 가사 한 말이 너무 와닿았고 이게 결혼식 축가로도 불려도 손색이 없을 그런 참 아름다운 곡을 발견을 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이 곡을 좀 같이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곡의 제목 이전에 누가 부르신 건지를 알려드린다면 작곡가로 활동하셨던 유해준이라는 분이신데요. 사랑하기 전에는입니다. 유해준이 부릅니다.
사랑하기 전에는 그대 사랑하기 전에는 사랑 아무것도 모르던 내가 나보다 더 소중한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그대를 만나서 가슴이 떨려. 시간이 흘러가도 세상 모든 것이 변해도 변치 않을 오직 내 사랑 그대. 아름다운 이 순간 항상 지금처럼 영원히 함께 행복하길 믿어요 우리. 힘들면 내 손을 잡아요. 어둠이 오면 내 품에 안겨요. 영원토록 그대를 지켜줄게요. 내가 가진 사랑 모두 그대에게. 사랑하기 전에는 그대를 많이 사랑하기 전에는 사랑 아무것도 모르던 내가 나보다 더 소중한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그대를 영원히 사랑합니다.
여러분들은 누군가를 사랑하고 계시나요? 그리고 그 사랑에 대해서 갖는 마음에 어떤 책임감을 가지고 계신가요? 그리고 그 사랑에 대한 표현은 얼마나 많이, 얼마나 정확히 하고 계신가요? 힘들면 내 손을 잡아요. 어둠이 오면 내 품에 안겨요. 영원토록 그대를 지켜줄게요. 내가 가진 사랑 모두 그대에게. 이런 말을 듣게 된다면 어떤 힘듦이 와도 그 마음을 버리지 않는 사랑으로 그 의지들 때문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더 좋은 관계와 더 좋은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곧 봄이 지나고 여름을 알리겠네요. 여러분들께도 이 봄이 조금 더 찬란한 나날이 되면서 한 번밖에 오지 않는 이천이십 년의 봄을 많이 만끽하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. 미스라디오 아름다운 스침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올게요.
니다.